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멎지펭귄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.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약 칠 퍼센트의 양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지금 충분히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고요. 어, 우리가 지금 여기서 달려있는 윗꼬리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저점 대비해서 충분히 많이 올라와줬기 때문에 지금 상단 구간이 요렇게나 열려있고, 이전에 이제 전고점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어, 상단 구간에 쌓여있는 매물대도 없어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다시 한번 유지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것 같은데, 오늘 멎지펭귄이 지금 이 고점에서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또다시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우리가 시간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추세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. 그리고 지금 거래량도 적지 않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어, 좋은 호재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서 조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, 어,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제 걱정돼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는 거는, 어, 우리가 모두가 수익 중이라는 거는 이제 슬슬 정리를 할 때가 된 거다라고 늘 항상, 어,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것 같아요. 단 우리가 정리를 할 때 어디에서 그거 매도를 해야 되는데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어, 요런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분봉까지 체크하면서 요렇게 지금 이제 설명을 좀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, 어, 꼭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멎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영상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요 저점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어, 멎지펭귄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. 자, 한 달 전에 쌍바닥 이후에 상승세 추가로 나올 수 있으니까 십삼 원 이하에서 매수하고 수익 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. 네, 지금 보시면 요렇게 바닥 구간이 있고 중간에 찔러주는 매집봉이 있었기 때문에, 어, 이거는 저점에서 물량을 매집하려는 어떠한 주체가 있다라는 것이고, 이 십삼 원이라는 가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어쨌든 이 멎지펭귄을 관리를 하고 있겠다라고 제가 체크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십삼 원에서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지금 이 십삼 원부터 여러분들이 어, 십삼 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 현재가까지, 현재 시장가까지 약 삼백오십 퍼센트나 올랐어요. 자, 이게 여러분들 뭐 하루 이틀 <clears throat> 전에도 뭐 한 이백 퍼센트 뭐 아니면은 뭐 이백오십 퍼센트 뭐 요런 식이었는데, 지금 이제 가면 갈수록 나날이 어, 급속도로 수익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런다고 해서 절대 여러분들 올라타시면서 매집하시면 안 되고요. 어, 제가 여러분들 매수가랑 매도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분봉으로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, 자, 일단은 채널을 넘겼어요. 그죠? <clears throat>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을 어, 대폭 늘려주게 되면서 자금력이 갑자기 들어오게 되면서 채널을 어, 상단 채널로 넘겨버렸고, 지금 제가 요렇게 그런 이 빗각이 어찌됐든 저항선에서 이제 지금 지지라인으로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자, 우리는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매수를 하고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접근이 조금 가능하나 사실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구간은 어, 굳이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쨌든 지금 요 구간 사십육 원, 사십칠 원 정도 요 구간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면 여러분들이 어, 다시 한번 눌림목을 통해서 이 눌림목을 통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셨으면 좋겠고, 사실 이 구간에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? 만약에 사십칠 원을 터치를 하지 않고 만약에 백 원까지 가버렸어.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요? 아, 육십 원대라도 살걸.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이런 분들은 코인 하시면 안 돼요. 네, 코인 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런 분들은 코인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차트 내려놓으시고 어디 가서 그냥 뭐 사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코인 투자하지 마시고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이 매수에 대한 기준을 만들어 놓고 뭐든 좋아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지지나 저항도 그렇고 뭐 거래량이 됐든 뭐 뭐든 좋습니다. 뭐 시장에 대한 조사를 하셨으면은 시장에 대한 영향을 생각하시는 것도 좋고, 단 매수에 대한 기준을 딱 세워놨으면 여러분들이 매수에 대한 기준이 뭐예요? 이주, 이후에 뭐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손절은 언제 할 것인지, 손절을 언제 할 거고, 뭐 아니면은 뭐 익절을 한다 그러면은 뭐 매도는 언제 할 것인지, 익절은 언제 할 것인지, 요런 내용들을 다 세워놓고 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 매수에 대한 기준도 얼마를 터치했을 때 내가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놓고 나서 이 기준을 지키지 못하시는 분들은 결국 손절, 익절도 못해요. 네, 결국 손절 익절도 못합니다. 그래서 이 기준과 근거를 확실하게 딱 만들어 놨으면 여기에 있어서 확실하게 결단력 있게 조금 움직이셔야 돼요. 예, 결단력 있게 딱 내가 움직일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런 분들은 자체적으로 뭐 기술적인 분석도 좋고 뭐 시장에 대한 조사나 여러 가지 어 이제 보-, 전부 다 포괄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는 만큼 이 기준에 세워서 매매하시면 되는데, 만약에 이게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코인을 조금 더 배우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사실 지금 비트가 조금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계세요. 그렇다 보니까 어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이 질문에 대한 수준이 굉장히 기초적인 때가 많아요. 여러분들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, 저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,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일단 여러분들 제가 공통적으로 한 가지 딱 말씀드릴게요. 종목은 다섯 가지 이상 매매하지 마세요.
어차피 여러분들 컨트롤 못해요. 다섯 가지 이상. 저도 여러분들 다섯 가지 잘 안 넘겨요. 예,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막 이십 개씩 종목을 들고 있다라는 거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죠. 매수에 대한 기준을 세웠으면은 뭐 손절에 대한 기준, 그리고 익절에 대한 기준, 그리고 만약에 내가 차트를 뭐 요렇게 움직였을 때에 대한 플랜을 세워놨는데 얘가 만약에 반대로 흘러갔어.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플랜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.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스무 개 이상 컨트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세요? 진심으로? 못 하신다고요. 못 하셔서 대부분 마이너스 뭐 칠십 퍼센트인 것도 있고 뭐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인 것도 있고 뭐 물론 반대로 수익 중인 것도 있겠죠. 뭐 수익 중인 것도 뭐 플러스 오십 퍼센트인 것도 있고 뭐 이십 퍼센트인 것도 있고. 근데 여러분들 내가 종목을 우리가 콜렉터가 아니잖아요. 수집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예, 나 이 코인 갖고 있어. 이렇게 수집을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. 매매. 매수, 매도를 하셔야 돼요. 사고팔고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. 사고팔고. 이 사고 팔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드셔야 되는데 그냥 보유만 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절대 알아서 올라주는 건 없어요. 지금 이 멎지펭귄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상장한 이후에 매수하자마자 빠져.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매도했어. 근데 매도하니까 또 날라가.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렇게 조급해 하시면서 매매하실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모르면은 모른다는 걸 인지를 하고 내가 조금 더 한 수 접고 갈 줄도 알아야 돼요. 예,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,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이 왔을 때 그때 내가 비로소 딱 배워놨던 것들, 시행착오로 겪어놨던 그 데이터를 기반을 삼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내용들도 제가 금전 요구 없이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귀엽게 펭귄이라고 그냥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고 매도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어떻게 할 것인지, 부분 매도를 할 것인지 전량 매도를 할 것인지, 뭐 요런 식으로 슈팅 시점까지 수익 실현 기간까지는 얼마나 걸릴 것인지 요런 내용들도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전부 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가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